가요 전선관입니다. 가요 전선관의 지지점간 거리는 몇 미터인가요? 일 점 영 미터죠. 자, 이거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정리를 쭉 한번 해봐야죠. 일단은 이 가요 전선관은 아, 이 종을 씁니다. 이 종 금속재 전선관, 가요 전선관 이 종을 쓰고요. 이거는 전기 공사시 보통 이렇게 쓰-, 쓰는 게 일반적이고요. 일 종은 쓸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가요전선관을. 두께가, 두께 영 점 팔 밀리미터 이상이면 이 일 종도 가능합니다. 이게 혹시 헷갈려 갖고 일 종은 쓸 수 있고 이 종은 못 쓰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, 왜? 일, 이 순서대로니까. 그게 아니고 거꾸로 돼 있다는 거. 이 종은 쓸 수 있습니다. 일 종은 못 쓰는데 단 영 점 팔 밀리미터 이상이면 쓴다, 이런 얘기인데, 자, 지지점 나왔으니까 지지점 정리해 봅니다. 지지점 거리 아, 일 미터인 경우가 있는데요. 가요전선관, 가요전선관 이거 일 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그 엠아이 케이블 있죠? 엠아이 케이블 요거 일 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합성 수지관 있죠? 합성 수지관 요거 일 점 오 미터입니다. 금속관 있죠? 금속관 이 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그 케이블 있죠? 케이블 케이블 역시 이 미터입니다. 케이블을 수직으로 세울 경우는 육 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아, 덕트 있죠? 덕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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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기본적으로 삼 점 영 미터입니다. 삼 미터입니다. 하지만 수직으로 세우면 몇 미터죠? 육 점 영, 육 미터고, 덕트 중에 라이팅 덕트라고 있어요. 라이팅 덕트. 이거는 예외입니다. 이거는 이 미터입니다. 이 미터. 그 다음에 케이블 이 미터라 그랬는데 만약에 캡타이어 쓸 때는요, 캡타이어 케이블은요, 요거는 일 미터죠. 무거워요, 이게. 그래서 그래요. 그 다음에 다 정리가 됐나요? 캡타이어 케이블, 금속관, 수직, 예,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더 하자면 뭐 조영제 면에 따라, 조영제 면에 따라 이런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이 미터라고 하세요. 알았죠? 자, 정리해 봤습니다.